오늘은 사실 저희 서비스가 어, 외부인, 외부인들에게 처음 소개하는 첫 자리입니다. 에, 저희도 좀 여러분들의 응원이 좀 필요합니다. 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 라이프스타일 맞춤형 아파트 추천 플랫폼 부동산의 신 운영사 이도플래닝의 정성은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떤 집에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떤 집에 살고 계십니까? 이런 질문을 좀 시작해 봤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주택이란 저렇게 주거 공간의 의미와 자산의 의미를 모두 갖고 있습니다. 주택에는 내구재 주거 환경 요인과 자산의 요인이 있는데, 특히 아파트의 경우에는요, 표준화나 공동관리, 환금성, 기대가치 등 자산으로서의 의미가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또 우리 대한민국의 그 자산, 개인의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이라는 통계도 있고요. 하지만 아파트 구매자의 구사, 구매 의사 결정 단계를 이렇게 보게 되면요, 주택의 이동 동기가 발생하는 출산이라든지 교육, 결혼, 독립, 또 재테크, 합가 이런 요인들이 생기면요, 저기에 이제 어 예전 같으면은 공인중개사를 찾아가서 자기 지인이나 친구들 또 가족들의 얘기를 듣고 그 지역을 탐방하고 어, 계약을 하곤 했습니다. 최근에는 부동산 플랫폼이 많이 생겨서 여러분들 손쉽게 다양한 정보를 파악하시고 선호 지역의 규모, 또 입지를 선정하고 금융도 분석하고 또 앞서 발표하신 분들 자산관리까지 해주시는 그런 서비스가 많이 생겼는데요. 근데 문제는 뒤에 오는 주거 판단입니다. 어, 교육이나 학군, 교통 편의, 또 이런 공원이나 자연환경, 소음 이런 것들은 직접 찾아가셔가지고 어, 임장을 하셔야지만 알 수가 있고요. 플랫폼에 있는 정보들은 이렇게 단편적으로 좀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가서 보지 않고서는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가서 보면 역까지 걸어서 이십오 분 걸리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어, 여기 직방 대표님 계신데 죄송합니다. 저희가 상위에 다섯 개의 부동산 정보 플랫폼 좀 보시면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어, 가격이 비교가 돼 있고 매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그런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나머지 주거 환경에 대한 정보들은 좀 나열되어 있고요. 또 기능 중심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주거 환경과 삶의 공간으로서의 의미가 담긴 서비스는 현재까지 없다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한 번 들어가면 최소한 사 년은 사시고요. 아이가 학교 들어가거나 이러면은 십 년도 사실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 보시면은 아파트를 구매하시고서 가장 많이 하는 후에는 예, 방음 및 프라이버시, 실내 구조 같은 또 교통소음이나 친환경 요인 부족, 또 교육환경, 교통, 뭐 통풍 조망권 이런 불편함들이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오히려 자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니까 자산 가치는 오히려 좀 불만 요소가 적죠. 하지만 집값이 올랐다고 여러분들 그냥 참고 사시겠습니까? 대부분 근데 참고 사세요. 불편함을 익숙하게 적응하시는 방법으로 사시거든요. 그거를 저희는 거주관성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즘에 코로나도 심해지고 또 재택근무 많이 하시는데요. 재택근무의 환경, 실내 구조, 또 아이의 진학 문제라든지 취미생활, 또 아내의 뭐 마트 장보기라든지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그런 아파트 단지를 내가 추천을 받는다면 어떻겠습니까? 네, 보시면은 주택 이동 동기가 발생해서 정보 탐색하는 게 아니라 주거를 판단하고 자기한테 맞는 아파트를 추천받고 나서 플랫폼을 이용하시거나 공인중개사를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 부동산신에서 최근 이 년 동안 그런 구축 검증한 결과를 오늘 처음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솔루션은 이렇습니다. 소비자 행동 심리 분석에 사용하는 에이아이 분석이라 있습니다. 저희가 광고나 마케팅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A는 액션 활동이고요. I는 interest, O는 opinion입니다. 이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서 저희 라이프스타일, 주거 라이프스타일 여덟 개로 유형화했습니다. 행복 추구형, 자기개발형, 개성 추구형, 보수적 가족 중심형, 성공, 또 편리 추구형, 사회형, 관계 중심 이렇게 여덟 개의 라이프 군집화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 이제 공공 데이터라든지 빅데이터, 또 에이피아이 제공하는 서비스들의 데이터들을 저렇게 모아서 구십여 개의 주거 라이프 속성을 저희가 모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 편의성, 자녀 관련, 실내 환경, 단지 환경, 시장 환경, 미래가치 이렇게 여섯 개의 카테고리로 구십여 개의 주거 속성을 나눴고요. 이백팔십여 개의 개별 아파트 데이터 항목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모아진 데이터들은 취합한 실시간 데이터 전국에 있는 오만여 개의 단지의 개별 특성과 편의성, 입지, 환경, 보안, 시세 등 다양한 지표들을 점수화해서 단지별로 이렇게 자연어로 된 리포트를 구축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구축된 아파트 리포트와 앞서 측정한 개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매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덟 개의 유형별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아파트의 선호 특성과 그리고 개별 사용자들의 선호 역량들이 있을 겁니다. 선호 평가 척도에 따라서 가중치를 조정하고 그 가중치에 맞게끔 한 개인의 라이프스타일 매칭률이 나오게 됩니다. 그 라이프스타일의 매칭률을 전체 오만 단지의 아파트에 적용하면 매칭 점수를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격대, 또 지역, 또 자기에게 맞는 이런 것들의 필터링을 하게 되면은 가장 매칭률이 높은 아파트를 어, 추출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방식을 예, 금년에 라이프스타일 매칭 플랫폼으로 특허를 취득하였습니다. 자, 케이스 스터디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사 인 가족이 있는데요. 사십 대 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있고 용인에 사시고 직장은 방배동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전세를 찾고 계신데요. 아빠의 라이프스타일은 자기개발형입니다. 그리고 엄마의 라이프스타일은 가족 중심형이고 에이아이 측정을 했더니 저렇게 나왔고요. 저 라이프스타일과 또 아파트 이 demography를 분석을 해서 이렇게 키워드 특성 요인을 분석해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의 직장 일자리 출퇴근이 중요성이 있고요. 교통, 문화, 쇼핑 이러한 키워드들을 뽑아낸 것들을 매칭해서 매칭률 상위 아파트를 lease up하는 겁니다. 이렇게 개인별로 매칭되어진 추천 지역과 추천 사유, 또 주거 특성 및 단지 환경 리포트를 추가해서 개개인별로 라이프스타일 맞춤 리포트를 제공하게 됩니다. 저기 보시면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평가, 또 추천 주거 유형, 그리고 추천 사유, 그리고 추천 사유에 대한 아파트를 개개인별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게끔 해서 그거를 앞서 가중치에 적용하고요. 그다음에 추천 아파트의 주거 환경 리포트, 매칭률을 지-, 지도에 시각화해서 나의 아파트가 어떤 것이 가장, 어, 매칭률이 높은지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개별적으로 설명을 해봤, 어, 설문을 받았는데요. 주거환경 정보를 얻으셨나요? 그렇다. 구십일 명. 또 누락 없이 정보가 있었나요? 구십사 명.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주거환경 관련 정보 제공. 이렇게 이제 좋은 결과들을 쭉 받았는데요. 이 주거환경 리포트의 적정 가격은 평균 천이백오십 원으로 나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지인 가족에게 부동산 이용을 추천하시겠습니까? 구십이 명이 대답을 하였습니다. 자, 좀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거 라이프와 살고 싶은 것을 키워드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런칭 이후에 삼백만 다운로드를 이 년 내에 목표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컨텐츠들을 저희가 만들어낼 것인데요. 개, 어, 대한민국 분들 개인화하는 유형 서비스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엠비티아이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주거 라이프 스타일과 또 공인중개사 세일즈 지원 등 다양한 컨텐츠로 저희가 마케팅을 진행하겠고요. 또 상, 상품 내역입니다. 저희가 이제 일반인들이 주로 사용하게 될 라이프스타일 맞춤 아파트 추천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단지별 주거환경 리포트를 통해서 유료화 상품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상용화 일 년 목표 매출은 약 한 십칠억 삼억 정도 되는데요. 대한민국의 아파트 개인 소유자 구백육십삼만 명 중에 일 퍼센트, 그리고 공인중개사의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유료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안드로이드 아이폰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런칭하는데요. 앞서 사무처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이제 부동산 트렌드쇼 주관사거든요. 전날 개막일입니다. 저희가 이제 전날 앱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안에 신규 법인을 신설하고 투자 유치 후 공인중개사 영업 조직을 마련하고 채널 광고를 실-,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의 신 서비스는요. 저희가 주관 기-, 어, 대한민국 부동산 트렌드쇼가 국내에서 제일 큰 부동산 행사인데요. 팔 년 동안 기획 주관을 했습니다. 매년 만 명 이상이 오시는 고객들의 인사이트를 저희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 경험을 토대로 빅데이터, 핀테크, 라이프스타일 광고 분야의 전문가가 만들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플랫폼이라고 불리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주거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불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